동생과 함께 도전장 타워를 해볼 거예요.
나 혼자 갔지롱.
하루에 영상 두 개 올려서 내일은 세 개 올릴 겁니다.
뭔 소리야? 두 개는 아니야.
근데 내일 월요일이라서 못 올릴 수도 있어요.
월요일이라.
오늘 한번 이거를 깨보도록 할 건데 못 깰 수도 있어요.
동생이 있거든요.
뭔 소리야, 너 버리고 갈 건데.
어? 음, 너무해.
이미 버리고 갔는데 너. 너 오케이, 벌써 이 단계입니다, 여러분들.
음.
벌써 삼 단계가 거의 가까이 있어요, 엄청나게.
뭔 소리야?
맞아.
오빠 때문에 떨어졌잖아, 일 단계로.
아, 너 때문에 나도 떨어졌잖아.
어디 태초?
응, 태초.
일, 일,
어. 그래서 올라오고 있어.
음, 두 번째 코스인데, 이게. 음, 또 태초했어. 삼 년 전에 여기서 기다려줄게. 응.
안 기다려도 돼. 나 이거 이미 깨봤거든.
뭔 소리야? 어, 뭔 소리야?
이공이삼 년에 한번 깬 적이 있거든.
으, 나 죽었어. 나 떨어졌어. 으, 골 좋다.
킹 맞죠?
어, 또 떨어졌어.
날이 아, 제 저기다, 제 저기다. 따라잡히기 안치 위에
이제부터 점프를 안 하고 해보겠습니다.
죽었습니다. <laughs>
야, 젠못타인데.
근데 네 목소리 하나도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왠지.
왜?
오케이, 나왔겠다.
아니, 뭔 소리야! 나 죽었어.
울지마.
왜?
로윤아 미안해. 울지마.
뭔 소리야?
내가 똥 싸줄게.
슬그머니 나가는 로윤.
여러분, 동생이 나가서 저 혼자 해보겠습니다. 잉.
나는 리아랑 같이 게임을 할 거야.
아야, 이름이 노출되면 어떡해, 로윤아.
아, 맞네. 다시 찍자.
싫어.
예, 아니, 아니,
어,
친구 이름이 나와서 뭐 어때? 시청자 친구들도 모르는데.
그러네. 구독자야, 리아.
리아가 구독자라고?
어, 리아 구독자야.
에?
리아가 이 영상.
삼 년 뒤로 역사.
오케이, 벌써 몇 단계지?
이번 게임에 두 번 뭐.
물음표 단계에 왔습니다, 벌써.
아, 욕 나오는 게임에 모르고 들어가 버렸어.
옆에 동생이 하는 말은 무시해 주시고요.
뭔 소리야. 엄마, 엄마.
오케이, 벌써 다음 단계 거의 다 왔어요.
삼 년 전에 여기서 게임을 했었고,
근데 여기에서 왠지 떨어질 것 같아요.
끝까지
저 말고 앞에 있는 사람이요.
전부 다 죽었습니다.
얘 떨어진다.
휴. 이제 우린 이 게임을 끝내고
예, 동생이 하는 말은 무시해 주세요.
계단에 있는 저 가만춘 남자를 보러 가야 합니다. 여러분, 무슨 일이 생겨도 얼음 말아요,
오, 야외예요. 야외에서 세 칸 회오리 이지하죠.
말아요, 말아요, 이까리야. 얼음 샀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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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가면 아주 죽어, 아, 죽어, 죽어.
이거에서 떨어지는 사람은 없겠죠. Hello. 오케이. 두 칸 회오리 쉽죠? 이거 못 깨는 사람은 없어요. 두 칸 회오리를. 아, 갓난아기 못 깨구나. 오케이. 이제 벌써 저가 자주 떨어졌던 구간까지 왔어요. 예전에. 오케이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여섯 칸. 거든. 일곱 칸. 거든. 거든. 뜬 거. 한 칸. 거든 하지.
오, 이, 이, 아, 이, 아, 오, 이, 아,
동생이 하는 말은 또 무시해 주시게요. 이것 봐봐요. 저가 자주 여기로 떨어진다니까요. 들어가자. 무서워. 왜 무섭지? 할 수 있다. 오케이. 열 칸 거든 하지 않다. 아, 열두 칸도 했었잖아, 준하야.
오, 이, 이, 아. 응, 열세 칸 했는데.
어?
그리고 깼어.
열세 칸 그거 너 못하잖아. 잼못타도 못 깬 주제.
아니야, 친구를 밟고 넘어갔어.
회오리 마스터가 됐.
너 회오리 마스터하지도 못했잖아. 다섯 칸 회오리도 못하잖아.
했어! 다섯 칸 회오리 했어! 진짜야, 다섯 칸 회오리 다 해.
열 칸 회오리도 못하잖아, 너.
그것 무조건 하지.
그러면 백 칸 회오리.
음, 무조건 해.
그거는 할 수가 없어. 글리치 말고는.
그 구멍 송송 파 있는 거 하면 됐어.
아니, 그거는,
없어.
그거는 아니지, 로유나.
아니야, 리아랑 계속 게임하고 있는데. 무엇 소리야.
어이, 살려주세요. 안 아파. 오케이, 상난자는 안 아파. 거뜬하죠. 이지. 옆으로. 휙! 휙! 안녕히 계세요.